오늘 저랑 같이 이 차를 시승을 할 우리 안수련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. 안수련 선생님 잠깐.
네, 오늘 하루 좋은 차와 좋은 분들과 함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뭐 1년 안에 바꿔야 되지 않을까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. 네. 제가 하이브리드를 타보니까 하이브리드 쪽으로 가지 않을까. 프리우스가 저는 일단 너무 경제적이라 굉장히 좋고요. 거의 제가 기름값만 한 100만 원 그렇게 썼거든요. 보통 한 30만 원, 많이 타야 40만 원. <laughs> 네. 근데 굉장히 승차감이 좋은데요? 좀 묵직하기도 하고 핸들링도 가볍지 않은데 부드러워요. 조금 높아서 그런지 시야가 확 트여서 운전하긴 편한데요. <laughs> 네. 근데 저는 단 이제 색상이 <laughs> 제가 선호하는 색상이 아니어서 네, 색깔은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차체는 예, 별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키가 그렇게 큰 편도 아닌데 네, 다리가 긴 편 아니거든요. 근데 탈 때 그게 이렇게 부담스럽게 올라탄다라는 느낌이 없었어요. 네. 한 가지 이 차가 조금 더 좋다는 거는 이제 높다 보니까 이렇게 숙여서 짐을 안 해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아까 보니까. 네, 그거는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. 아, 네. 차가 엄청 클 것처럼 느껴져서 사실 처음엔 좀 부담스러웠거든요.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고요.
음, 음, 음,
시야가 너무 탁 트인 느낌이어가지고 제 차보다 이제 시야가 좋아서 너무 운전하기도 편했고 이런 핸들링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운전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네, 그리고 속도감 같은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예, 차가 참 매력적인 <laughs> 차네요.
음, 음.
너무 좋으네요. 네.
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즐거웠습니다.
네, 저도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